피타고라스 정리의 활용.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직각이야. 선생님 요 점에서 이렇게 그을게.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에서 이렇게 그을게. 그냥 대충 그은 거야. 그리고 여기 A, B, C 이렇게 하고 여기가 D라고 합시다. 그런 다음에 요거 두 점 이렇게 연결을 해볼게. 어떤 게 성립하냐면, 자, 이렇게 직각이 있잖아. 직각이 있으면 여기를 1번, 여기를 2번이라고 할게. 여기를 3번, 4번 이렇게 하면 1번의 제곱 더하기 2번의 제곱은 3번의 제곱 더하기 4번의 제곱, 여기 성립해. 왜 그러냐면 증명을 이렇게 할 수 있어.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를 C라고 하고 여기를 D라고 해볼게. 이렇게 1번의 제곱은 C의 제곱 더하기 D의 제곱. 그 다음에 2번의 제곱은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고, 3번의 제곱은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4번의 제곱은 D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그래서 이렇게 더한 게 이렇게 더한 거랑 같죠? 그렇지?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여기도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 다 있잖아. 여기 성립해. 그래서 알아두세요. 근데 언제? 여기 직각이 있을 때야. 그냥 아무 때나 성립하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 선생님 어떤 사각형 이렇게 그릴게. 일반 사각형이야. 이렇게 그리면, 자, 이렇게 사각형이 있어. 그러면 대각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근데 얘가 여기가 직각이야. 이렇게 직각이 있으면 또 뭐가 성립하냐면 이런 게 성립해. 여기가 1번, 여기 2번, 여기 3번, 여기 4번. 얘네가 성립하네. 얘네도 어떻게 증명하냐면 이렇게 증명하면 돼. 여기가 A, B, C, D 이렇게 놓고 하면 요 공식이 그대로 성립합니다. 마주보고 있는 것의 제곱끼리는 서로 같다. 1번 어때? A제곱, B제곱. 2번 제곱은 C제곱, D제곱.
보이시죠? 3번 제곱은 A제곱, D제곱, 4번 제곱은 B제곱, C제곱 이렇게 성립한다 이거지. 됐나요? 이런 피타고라스의 성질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문제 풀 때 굉장히 빠르게 효과적으로 풀 수 있어. 그 다음에 앞에서 여러분들이 잠깐 봤는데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어. 선생님이 이렇게 그려볼게. 여기 직각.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정사각형 이렇게 그리잖아요. 정사각형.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정사각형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정사각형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 여러분 했잖아요. 여기가 A면 여기는 A제곱이고 여기가 B면 B제곱이고 여기가 C면 C제곱이고 이렇게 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었다. 이게 성립했잖아. 그런데 얘네가 이것도 성립해. 자, 뭐냐면 자, 선생님 빠르게 지워볼게. 여기가 반원이야. 반원. 이렇게 반원. 반원이 되나? 아, 반원이 안 되네. 포물선이 돼버리네. 이렇게 반원이고 여기도 이렇게 반원이야. 이렇게 반원이면 여기 반원을 S1이라고 할게. 여기 반원을 S2. 그 다음에 여기 반원이 이렇게 있어. 반원이 있으면 이쁘지 않다. 반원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S3는 이것도 마찬가지야. S1 더하기 S2는 S3랑 같아. 이게 반원이 됐든 정사각형이 됐든 정삼각형도 성립해. 그러니까 정다각형 다 성립해. 원을 포함해서. 알겠죠? 얘는 그리고 봐봐, 여러분들 이렇게 그 외심에 써있을 거야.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심이 뭐가 돼? 지름이 되지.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지름이 돼서 얘가 요 S3 반원이 그대로 여기 이렇게 통과하는 거 뒤집은 거야, 뒤집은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선생님이 이 S3랑 요 녹색의 반원, 아, 녹색이 안 되네. 이 녹색의 S3 반원하고 그 다음에 분홍색 역시 뒤집은 거야. 이게 원이야. 그러니까 하나의 원. 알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요게 성립하잖아. 요게 성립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 자, 봐봐. S1 더하기 S2에서 S3를 빼. S1 더하기 S2 더하기 삼각형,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에서 S3를 딱 빼봐. 그럼 뭐 남어? 그렇지, 직각삼각형 남지. 직각삼각형 딱 남는데 S1, S2 그 다음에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어디냐면 여기잖아. 이거 다잖아. 이거 다. S1, S2 직각삼각형 여기거든? 그런데 거기에서 누굴 빼겠다라는 거야? S3를 빼겠다라는 거야. S3. S3는 분홍색 넓이잖아. 여기를 빼겠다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지워버리겠다는 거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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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딱 지우면 어떻게 돼? 지우면 어떻게 되냐면 곰돌이 귀가 남지. 요 곰돌이 귀. 남는 게 어디냐면 곰돌이 귀가 남아. 여기. 요게 남네. 알겠어요? 곰돌이 귀야. 그러니까 요 결과가 뭐냐면 곰돌이 귀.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잘린 거. 여기 무슨 넓이랑 같냐면 삼각형 넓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랑 같아요. 그런데 보시겠지만 요 직각삼각형 요 넓이랑 같은 거야. 그지? 지금 식대로 이제 보니까 요런 사실들을 알고 있어야 돼. 알겠죠? 그럼 이제 문제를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응용입니다. 이렇게 좌표평면이 있는데 1,1이 있어요. 요 점이 1,1. 그 다음에 이 점은 얼마냐면 5,4야. 5,4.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알고 싶잖아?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 이렇게 내려서 여기서 직각을 만들어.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수선의 발을 만들어서 이렇게 직각. 얘는 직각삼각형이잖아요. 그럼 요 길이가 얼마냐면 5에서 1 빼니까 4가 되는 거고 4에서 1 빼니까 여기 3이 돼. 그럼 이 길이는 얼마냐? 이 길이를 우리가 이제 x라고 놔두면 x의 제곱은 어떻게 돼? 4, 4, 16 더하기 3, 3은 9, 25잖아. 그지? 그럼 25는 5의 제곱이니까 x는 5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 좌표평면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해질 수 있는 거야. 항상. 예를 들어 어떤 점의 좌표가 A라는 점의 좌표가 x1, y1 이렇게, 그 다음에 B라는 점의 좌표가 x2, y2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 있잖아요. A, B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은 어떻게 돼? x2-x1의 제곱 더하기 y2-y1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아직 여러분들이 이제 제곱근에 대해서는 안 배웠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그러면 나중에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떤 경우든지 우리가 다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알겠죠? 자, 여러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소단원 연습 문제 1번. 오른쪽 그림은 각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래. 자, 두 반원을 그린 것이다. BC가 10일 때 색칠한 부 이 두 반 여기 S1, S2 뭐랑 같아? 그렇지. S3랑 같았어. 여기 S3랑. 그래서 S3의 넓이는 얼마인데요? 반지름이 5니까 5, 25, 파이. 반원이니까 2로 나눠줘야 되겠지. 2번 색칠한 부분 여기 넓이 구하는 거야. 여기 넓이. 그러면 이 넓이는 삼각형 넓이랑 같았잖아. 그지? 삼각형 넓이. 그럼 요 길이를 구해야 되겠네. 요 길이. 요 길이 x라고 놔두면 안 보이죠? 이렇게 지우고 x의 제곱 플러스 144, 12의 제곱은 400 이렇게 돼서 x의 제곱은 400에서 144 빼면 256. 256은 16의 제곱이죠. X는 16이 된다. X는 16. 그러니까 삼각형 넓이는 16 곱하기 12 나누기 2니까 2, 8에 16. 8이는 8, 8이 16, 96. 넓이는 96이 되겠다. 알겠죠? 3번. 오른쪽 그림 가로 세로의 길이가 6, 8인 직사각형 A, B, C, D의 각 변을 지름으로 하는 네 반원을 그린 후 A, B, C, D를 지나는 원을 그린 것이다. A, B, C, D를 지나는 원을 그렸대. 그러면 여기가 이제 직각이잖아. 그럼 요렇게 요게 지름이잖아. 그지? 지름? 요 지름이 얼마냐면 10이 되겠죠. 그죠? 6의 제곱, 8의 제곱의 합이 100이니까. 그러면 요 곰돌이 귀 뭐였어? 삼각형의 넓이랑 같았잖아. 6, 8에 6, 8에 48 반하면 24. 근데 그게 두 개 있죠. 48이네. 정답은 5번. 4번. 구하는 게 뭐냐면 BE랑 이거의 제곱과 CD의 제곱은 어디랑 같다 그랬어? 그렇지. DE의 제곱과 BC의 제곱이랑 같았어. 그래서 5, 25. 5, 25 플러스 10의 제곱 100. 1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5번. 이렇게 직각이 있네? 직각이 있으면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것들의 제곱이 서로 같은 거였죠. 마주보고 있는 것들의 제곱이 같다. 여기 2, 3이 주어졌으니까 2의 제곱 4, 3의 제곱 9, 13. 그러니까 BC의 제곱이 13이네요. BC의 제곱이 13. 근데 구하는 거는 A, B, C, D의 제곱이야. A, B, C, D의 제곱은 BC의 제곱하고 AD의 제곱을 하면 되겠네. AD 제곱 25, BC의 제곱 13 하니까 38. 정답은 3번인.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최단거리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볼게. A에서 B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X축의 어떤 한 점을 거쳐서 가. C라는 점을 거쳐서 A에서 X축을 거쳐서 다시 A에서 X축을 거쳐서 이렇게 B로 갈 거야. 그래서 AC 플러스 CB 이거의 최단 거리를 알고 싶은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최단거리 문제 나오잖아. 그러면 어떻게 기억을 하면 좋으냐면 대칭 이렇게 기억을 해두면 돼. 대칭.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자, 해볼게. 자, B를 선생님이 이렇게 대칭시킬 거야. B를 X축에 이렇게 대칭시켜봐. 대칭시킨 요 점을 B-라고 해볼게. B- 이렇게. 그러면 자, B-라는 점은 여기 이렇게 C하고 연결을 해보자. 그러면 이 삼각형, 두 삼각형은 어때? 이 삼각형 AC, 여기 H라고 할까요? ACH랑 그 다음에 아니 ACH가 아니라 BCH랑 B-CH 이 두 삼각형은 여기가 지금 공통이잖아. 그지? CH가 공통이고 대칭을 시켰으니까 BH랑 B-H는 같아요. 그리고 대칭이니까 여긴 직각이 되겠지. 그래서 SAS 합동이야. 그리고 합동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때? 같게 되겠지. 그러면 A에서 C를 거쳐서 B로 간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같은 거리니까 A에서 C를 거쳐서 B-로 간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가는 게 좋아? 지금 그림이 되게 잘 그려졌는데 이렇게 직선이 되는 게 좋겠지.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직선. 그죠? 요 직선이 최단거리지. 그러니까 C라는 점이 지금 굉장히 잘 잡힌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C가 이런 데 있으면 안 돼. C가 이런 데 있으면 안 되겠지. 그지? 이런 데 있으면 어쨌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잖아? 그럼 여기랑 같은 거리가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 이렇게 가는 거랑 같은 거리야. 그러면 지금 A, C, B로 가는 것보다 가는 거랑 A, C 다시 B 다시를 생각해봐. 어쨌든 꺾여서 가니까 직선이 아니잖아. 더 길어진다고. 알겠지? 그래서 최단 거리는 대칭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입체 도형에서 최단 거리는 어떻게 되냐면, 자, 이것도 좀 기억을 해. 입체 도형에서 최단거리? 최단거리 문제는 펼친 도형, 전개도를 통해서 구한다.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입체 도형이 있어. 직육면체야. 직육면체가 있는데 여기 A라는 점이 있고 여기 B라는 점이 있어요. 여기. 그러면 요거의 최단, 여기를 이렇게 끈으로 연결했다고 쳐봐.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끈으로 연결을 했어. 그러면 이 최단 거리 여기를 이제 C라고 할까? 이렇게 A, C를 거쳐서 B로 가는데 도대체 어디를 거쳐서 가는 게 가장 짧은 끈의 길이냐? 여기를 C-라고 할게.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전개도를 그려. 이렇게 펼친 도형을 그릴게. 요 면이야, 요 면. 요 면을 선생님 그린 거. 그럼 여기가 A점이 되겠지. 그 다음에 요 면을 그리세요. 요 면을 펼쳐, 여기다 이렇게 들어 올렸다고 생각하면 되겠지. 이렇게. 요 점이 얼마? 요 점이 B가 되는 거야. 그러면 A에서 B까지 이렇게 직선이 최단거리가 되겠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최단거리는 입체도형에서 최단거리는 전개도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